아니 마지막 먹을게 경호 오빠. 거기 거기. 어, 공연공원 병원공원.
아, 경호가. 어, 막걸리? 술 엄청 안 할래.
뭐 만나는 남자가 있나요? 연애 사업이 되고 있나요?
없어요.
없어?
어.
왜?
아, 뭐 어디 뭐 만나서 뭐 누가 있어 뭐 그냥 뭐
뭐 공연 공연하는 사람 뭐 중에 없어?
없어 일도 없어 다 동생들이고 그리고 남 다 여자들이 많아서
응, 응, 그러면 나 내 지금 내 친구 이 근처에 내 동기 남자 동기 왔다 그러는데 그럼 제가 이렇게 찹쌀 뭐 약간 살짝 이렇게 살포시
벌써, 벌써 왔어?
아 씨, 불러 지금 내가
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
불러도 돼?
아 진짜 아 말을 미리 해줘
아 입술 바를 거야?
아, 유리. 이모의 친구분이랑 있다고 하니까. 아, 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. 아, 네.
안녕하세요 네
아, 얘기 많이 들었어요. 네.
여기 앉아.
네. 아유, 술, 아, 술 드시고 계시구나.
어, 잔 갖다 줄게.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나이요? 유리랑 친구예요
아, 친구.
나 우리 다 친구.
아, 동생이 아니었구나. 아.
어, 진짜 또 어리게 봐, 또 어리게 보셨어. <laughs> 또 만져, 만져.
아. 아. 어, 오늘 약간 모자 좀, 저 만날 줄 알고 약간 깔맞춤으로 이거 모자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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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아니 잠깐 지금 머리 냄새 저 머리 안 감았는데 머리 냄새 맡아보실래요?
예? 예? 아, 어, 저, 아이, 아, 아, 저, 어우, 아, 나 좋아하는 것 같은데.
장난 아니야 쩐내 난다 진짜
혹시 나를 좀 멀리 하려고 하는 모습이 일부러 자기 마음이 걸릴까봐 그런 것 같아요. 그냥 편하게 있는 그대로 해요. 예?
네
사랑 머리로 하는 거 아니잖아요. 가슴으로 하는 거니까. 아, 같이 한잔 하시죠. 너 뭐 이렇게 웃어? 오늘은 너 중요하지 않아. 아, 드세요.
안, 안 쓸게.
갑자기 사랑이요?
저 오늘 직진할 거예요. 직진입니다. 약간 시그, 시그널 보내시는 것 같은데. 아, 아, 예?
제가요?
아, 예. 뭐, 마음으로 하세요. 사랑은 마음으로 하는 거니까.
좋다. 근데 보기 좋다. 이렇게 내가 좋아하는 친구랑 친구들 이렇게 만나 있는 게 너무
음.
어.
보기가 좋다.
아, 제가 뭐, 솔직히 뭐, 갑자기 진지하게 말씀드리는 것 같은데, 여자들을 막 그렇게 막 관심 있어 하지 않아요. 근데, 오늘은 직진해야 될 것 같아요. 무조건 직진이에요, 저는. 제가 707에 있었어도 산을 타다가 막혔다.
음.
우회하는 거 없어요. 그냥 뚫고 지나갑니다. 직진입니다.
와.
어, 나 내 스타일 알잖아.
알지, 알지, 알지.
어, 그냥 직진이야, 사랑해.
지금 저를 두고 얘기하시는 거죠? 아니면은 뭐,
아, 뭐, 그럴 수 있고, 그거는 알아서 잘 새겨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
아니, 민석이 노래, 노래를 좀 잘해. 어.
음!
아, 매력 어필 해주지.
아,
너 지금 약간, 그래, 매력 어필 해야지.
우와!
그냥 보고 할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그대 사랑할게, 어! 이제야! 되어나라! 남자 스타일, 어떤 남자 스타일 좋아하세요?
저는 잘생긴 사람이요.
잘생긴 사람, 그리고,
네. 잘생긴 사람.
뭐, 남자다운 사람, 뭐, 이런 거.
음, 잘생긴 사람.
성격적으로는, 겉모습 말고요.
좀 이렇게 섬세하고 좀 다정다감한 사람.
섬세하고 다정다감한 사람.
네.
제가,
어.
아, 제가 일하고 바로 와가지고, 어, 제가 부동산 땅이 천평 부지가 있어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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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, 이해할게요.
아시죠?
뭘 저는 어떻게 알아요?
아, 천평 부지가 있어요, 개인적으로.
끝이야? 끝이야?
뭐, 그래. 제가 그 지혜 씨 때문에 성격을 바꿀 수는 없어요, 이거를. 평생 이렇게 살아왔기 때문에 제가 뭐 섬세하고 다정다감한 성격을 바꿀 수는 없어요.
음.
네.
하지만 노력은 해볼 수 있어요.
노력, 그거 안 하셔도 저희 내, 내, 뭐 자체로 매력적이세요.
예? 아, 그냥 확실하게 얘기해 주세요.
굳이 뭐.
언제까지 재실 거예요?
제가요?
저 언제 됐어요?
아, 언제까지 재실 거냐고요? 아, 그- 그냥 저는 솔직하게 이렇게 말하는 게 좋아요. 어?
아니, 근데, 아, 갑자기 분위기 왜 그렇게 이상하게 만들어?
아, 넌 빠져. 너한테 얘기했어, 내가?
아니, 그래도, 아니,
넌, 내가 너한테 얘기했어?
아, 왜?
있어. 우리 둘이 하는 얘기야. 어? 마음에 들면 마음에 든다. 뭐 아니면 아니다. 뭐 전 아니라고 하는 여자한테는 저는 확실히 돌아섭니다. 다른 여자 만나고 막 그래도 돼요?
어, 만나세요. <laughs> 왜 그래, 나한테 왜 그래?
제가 다른 여자 만나고 막 다, 다 만나고 다시 돌아와도 돼요? 그거 싫잖아요. 그러니까 솔직하게 제가 저는 직진이라고 했잖아요.
아, 죄송해요, 사태. 네.
너 존나 맞자. 씨, 너 어디 씨. 어 우리 놀러 왔어요?
네.
나 놀러 온 거 아니에요. GSC 사진 보고 아 이거는 무슨 스케줄이 있어서 빼고 여긴 와야겠다. 좀 진지하게 저는 집을 지금 알아보고 있어요. 혼수 필요 없어요. 집에 다 몸만 들어오시면 돼요.
마음에 들어?
아 마음에 들지 나는 난 직진이라니까. 난 보는 순간 내가 여자한테 관심 있는 거 맞냐? 그러니까 솔직하게 얘기해줬으면 좋겠어요.
아니, 저 가봐야 될 것 같은데.
어?
아이, 무슨. 뭘 벌써 가요?
가봐야 될 것
지금 만난 지 한 시간밖에 안 되는데.
너, 너 오늘 늦게까지 있으면 된다며.
아니, 아니, 지금 저기 동생이 뭐 준다 그래가지고 집에 빨리.
여기로 오라 그래.
아니, 지, 동네, 동생, 동네 사니까, 우리 동네 집이니까.
아, 데려다 드릴게요, 그러면.
아예, 괜찮아요.
아, 데, 아 데려다 같이 가지. 아, 데려, 아, 집 앞까지 제가 데려다 드리겠습니다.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에? 아, 언제까지 재실 거예요?
혼자 가도 제가 언제 됐어요?
아,
말, 내 친구한테 말 심하게 하지 마.
아, 아니야. 아이, 뭐.
가, 가, 아, 저, 저,
아, 진짜, 아니, 아니야, 진짜.
아,
저 죄송해요. 가볼게요. 지금 동생이 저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 그래가지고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그럼 번, 번호.
아, 아, 그거는 다음에 만약에 만나게 되면은 그때 번호를 드릴게요.
제가 그걸 어떻게 믿어요?
아니, 유리랑 통해가지고 뭐 이렇게 저기 같이 만나면 되는 거니까.
에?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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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호 찍고 가요.
아이.
아, 번호 찍고 가요. 아, 번호 불러줘요, 그러면.
나중에 유리한테 물어보시면 유리가 알려줄 거예요. 예.
유- 유리야, 지금, 지금 알려줘.
나 갈게.
어? 진짜 간다, 진짜 간다고?
저기요. 가실 거예요?
아, 예, 진짜 가야 돼요. 예.
야, 쟤야, 갈 거야? 진짜, 진짜 갈 거야?
동생이랑 약속한 걸 내가 좀 잊어버렸어. 다음에 같이 내가, 내가 맛있는 거
아, 저기요, 저기 있어요.
쟤야, 이거, 이거 몰카야, 이거 정말 장난, 이거
예.
아, 죄송해요, 죄송해요.
장난이야.
무슨 물가?
이거 몰카야.
무슨 물가?
아, 아 죄송해요.
얘, 얘.
아, 저, 아, 저 원래 원래 아 생긴 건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 성격이 안 그래요.
저 조, 저, 저를 이렇게 좋아하시는 척한 거예요?
예, 예, 아, 그냥 연기, 연기.
아니.
예. 근데 좋아하는 척은 아니었어요. 아, 아니 그거 장난이고. <laughs> 아, 잠깐만요. 본래 모습으로 돌아와도 되게 싫어하시네. 뭐야 이거 나 큰일 났는데?
아니, 나 저 너무 막 공격적이라서 이게 처음에, 예, 처음에는 아, 그냥 원래 성격이 좀 이렇게 쾌활하시고 좀 이런, 이런 성격이시구나라고 했는데 막 공격하는 느낌을 받으니까 제가 그래서 되게, 되게 무서웠어요.
아, 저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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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그 돌아, 아우, 이상하죠. 그러면 안 되죠. 예.
다시 안 그러실 거죠?
도, 안 그래요. 아, 동화배가 이제 말 편하게 해요.
아, 그래, 알았어.
어.
아, 장난짜.
아니, 아까.
진짜 나 좋아하지 마라.